천안 불당동에 있는 동경 피시방입니다. 제가 자주 가던 곳이에요. 되게 이렇게 동경 피시방이라고 있습니다. 사장님이 되게 친절하세요. 피시방에 투자를 또 많이 하셔가지고 손님들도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전에 회사에서 다닐 때 같이 일하던 동생인데 아직 안 왔네. 피시방 좀 많이 바뀌었어요. 투자를 많이 하셔가지고 약간 브이아이피였거든. 일 년에 천만 원씩. 오버워치 한 번도 안 해본 거지.
야. 아, 얼굴 부른 거 봐. 아씨. 어제 새벽에 나가갖고 컵라면 오버워치를 안 해봤고 안 한 이유가 내가 타자가 졸라 느려.
오버워치 하려면 타자 잘 쳐야 돼. 애들이랑 많이 싸워.
그러니까 그 키배가 안 돼가지고 내가 시도조차 안 한 거야.
약간 할머니 할아버지. 아, 근데 괜찮아. 오버워치 마이크가 지원이 되기 때문에 마이크로 후드려 패면 돼. 일단 가입해봐.
뭐야 이거?
배틀태그야. 너가 이름을 지으면 돼. 너, 너 닉네임.
무슨 게임상 <laughs> 게임 할 때?
어, 게임에서 네 이름.
뭐하지? 추천.
참고로 오버워치에서는 싸움이 많이 일어나는데 네가 고소를 해서 합의금을 뜯으려면은 네 본명으로 하는 게 좋아.
천안 사는 뭐 누구누구.
천안 네 본명. E 눌러봐. 그럼 이제 네 체력이 차는 거야.
오,
조준점을 낮추고. 그지.
짱이다.
그 이제 동생 캠 없지. 동생 티어가 어디야?
요즘 얘기를 안 한다니까.
캠이 있으면은 얼굴상이랑 약간 비슷한 영웅들을 했을 때 시너지가 나오는 효과가 있거든.
뭐야 그럼.
너는 이런 거 하면은 내가 오버워치를 맨 처음에 접했을 때는 그냥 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했었어. 너가 원하는 걸 한번 해봐.
얘 해볼래.
하필 골라도 이딴 걸. 둠피스트. 오버워치 방금 시작해서 둠피스트. 와, 역겹다 진짜.
어, 왜 역겨워?
얘를 하면은 약간 더럽다고 욕도 많이 먹어. 고소각 잡고 싶으면 얘를 해도 돼.
나 얘 해볼래.
너도 약간 딜러 좋아한다. 하긴 애들 두드려 패는 거 좋아해가지고.
너무 폭력적이다. 우리 막내 못하게 해야겠어.
<laughs> 어.
Oh my god. 욕 안 먹는 거야?
뭘 해도 욕 먹어 근데.
아니 난 이렇게 사람들이랑 하는 게임 안 맞는 것 같아.
히키코모리야? 자, 팀원들한테 shift 눌러서 이동하면 돼.
따라가면 되는 거야 그냥 이제?
어, 애들이랑 같이 움직여봐. 뒤에 있잖아.
어 여기.
왼쪽에. 어.
뭐야 무서워. 나 아무것도 안 하잖아 지금.
좀 움직여봐. <laughs> 가만히 서 있지 마.
메이플에서 너 공수만 하는 여자야.
뭔 상관이야. 솔저도 가만히 서서 쏘고 있다고. 왠지 이거 너랑 잘 맞을 것 같아.
음습하다는 건가?
얼굴 인식 약간. E 눌러봐. E 누르면 빨리 갈 수 있어. 그지? 자, 이제 애들 보이면은 쏴.
어. 뭐야, 여긴 어디야?
별로 못 나가.
왜 못 나가?
문이 따로 있잖아. 거긴 창문으로 나가면 안 되지.
왜 못?
애들 때려? 왜 너네 팀을 때려?
왜 궁극기가 안 차?
너가 못 맞춰서. 야, 거점 먹혔다.
민망하. 누가 갔다 오겠지. 아, 갔다 와준다, 내가. 여기야?
걸로 못 나간다고. 어이구.
왜 이렇게 좋아해? 뒤져라, 이씨.
걸로 가. 어, 걸로 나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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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만해. 먼 거리 이동할 때만 하라고.
알아?
자, 오른쪽에.
아니, 왜 화를 내고 그래.
오른, 오른쪽으로. 거, 어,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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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이야.
엄마 보고 싶어. 아니, 여기 안 돼.
거점을 밟아야 돼. 졌어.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그지? 그지? 어, 너네 거점이야, 이제. 네 친구들 따라가봐. 얘네들이 네 친구들이야.
내 친구들도 약간 댕청한 것 같아.
<laughs>
아, 벨 타. 우리 애들이 참 착해, 그지?
어, 오, 잡았다. 네, 네가 처음으로 잡았어.
어, 첫 킬이야.
어, 이겼어. 잘했어. 사람이랑 한번 해봐, 이제.
네?
아, 이 있어서 이동해봐.
아, 아니.
제자리 멀리 뛰게 하세요. <laughs> 자, 이제 애들이 올 거야. 상대편은 사람이야. 죽을 것 같으면 쉬프트 눌러.
아, 망령화요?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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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기, 저기. 가만히 서서 쏘지 말고 움직이면서 쏴봐. 한조 개피야. 한 대, 한 대만. 궁극기 한번 쓰는 걸 목표로 하자. 우리 되게 소소하게. 야, 거점 먹히고 있어. 거점, 거점, 거점 가야 돼. 야, 거점 가야 된다고.
아, 별단 놈이 하고
거점 밟아봐 제발. 거점. 그래, 애들 있잖아 저기 상대편들 다 잡아. 저,
한 놈만 팬다.
저거 빨리 패. 저거 저 있잖아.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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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어딨어?
묶은 눈 팀이고.
아, 우리 팀이구나.
<laughs> 빨리 가. 거점 밟아야 돼.
마상이야, 이거.
이제 너가 상자를 열 수 있어.
덜 잘했다.
못해도 줘. 마지막 한번 해보자.
아, 개 못하노, 이거 뭔데. <laughs> 이거 배경화면 해놔야겠다. 자극대라고.
파라 같은 거 해봐.
아니, 한 번도 컨트 해본 적 없는데?
그냥 날아다니면 돼. 내가 조절해줄게.
아니.
맞추기만 해봐. 하나만 좀. 오케이, 됐어. 자, 하늘에서 천천히 봐봐. 천천히. 보이지? 어, 저런 애들.
쟤 이름이 뭐야?
쟤는 둠피스트. 아까 용, 하면 욕먹는 애. 그지?
아니. 저기요. 올라, 올려보내줘. 엄마, 나도 게임 접어야 될 것 같아.
그래, 처음 하면 그렇지, 다.
뭐야?
어, 궁극기 쳤어. 궁극기 쳤어.
왜 저래?
야, 내가 해볼게. 얘 약간 인성질 특화 캐릭이야. 숨어있다가 이렇게 얼려놓고 안녕하세요? <laughs>
반가워요.